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하고도 십이일입니다. 이제 태풍도 물러갔고 다시 뜨거운 폭염이 온다고 하는데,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과 마평동을 중점적으로 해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자 여기 지금 왼쪽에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양지면이 앞으로 향후 그 미래 가치와 어떻게 개발이 될 것인가, 개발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말씀을 드리고 마평동 쪽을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 있어서, 자 여기 용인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게 지금 동용인 아이씨가 요게 요 밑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요 밑으로 여기쯤 되겠습니다. 화살표 방향. 그래서 영동고속도로에 용인 휴게소가 있거든요. 용인 휴게소 바로 밑에에 여기에 한 삼십만 평 정도의 국제물류센터가 지금 한참 공사 중에 있으면서 이 국제물류센터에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동용인 아이씨 자비를 들여서 이것은 어, 고속도로 그, 그 한국도로공사에서 돈을 내는 게 아니고 공사비를 내는 게 아니고 바로 여기 그 국제물류센터에서 진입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어, 동용인 아이씨를 만들면은, 자 여기 마평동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십이 번 도로와 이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이 사십이 번 도로를 중점적으로 보시면은 이 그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를 이 동용인 아이씨로 이제 계속 연결을 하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사십이 번 도로에서 진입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마평동 일대는 물론이거니와, 자 여기서 왼쪽으로 한 사, 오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처인구청과 용인시청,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양지를 거쳐서 이천 마장 택지개발지구로 해서 빠지는 사십이 번 도로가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그래서 앞으로 그 세종포천 고속도로가 이제 개통이 된다고 한다면은 마평동 시대가 새롭게 열리면서 이 마평동은 어, 국지도 오십칠 호선과 이런 도로를 새로이 연결되는, 자 여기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이게 바로 어, 평택까지 연결되는 사십오 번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십오 번 도로를 사십오 번 도로를 이제 연장을 해서 국지도 용인 포곡간 국지도를 오십칠 호선을 연장하는, 이것도 지금 이제 보상이 거의 끝나가면서 조만간에 공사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 주변은, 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와 동용인 아이씨에서 이제 사십이 번 도로와 연결되는 그런 마평동 시대, 이 주변에 아직 미성숙지, 미개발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양지면 송문리에는 송문 그 산업단지가 있기 때문에 이쪽 부분이 아마 새로운 그러한 개발의 현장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부동산 투자 쪽으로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쪽에, 어, 사십이 번 도로 마평동과 송문리 쪽을 아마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도 결코, 어, 실패하지 않는 투자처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면서, 오늘은 자, 마평동과 송문, 양지면 송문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양지면 양지리 시내 쪽을 한번 그 분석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양지면은 자, 여기 시내가 있는 양지리와 그리고 전원주택으로 각광받고 있는 제일리와 평창리, 땅값이 비교적 많이 그 뭐야 그 미성숙지 미개발지가 있는 추계리와 식금리, 여기도 땅값이 이제 많이 올라, 올랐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새로운 전원주택 단지가 많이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어, 여러분들께서 양지면의 시내를 보시면은 가장 우리가 부각이 될 것이 여기가 상업지역이 조금 있습니다. 어, 이쪽에 양지 사거리 코너에 이십팔 층에 동문건설에서 주상복합이 지금 공사가 칠십, 팔십 퍼센트가 됐기 때문에 금년 말 정도에 입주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쪽에, 어, 아파트가 좀 있는데 그 왼쪽에 양지 면사무소 옆에 리첼 제일 아파트가 지금, 어, 금년 사월 달에 입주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완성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리첼 제일 아파트와 그리고 가장 또 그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여기 남곡 이지구라고 있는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가 지금 탑크레인이 올라가면서 한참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양지면 쪽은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배후 도시로서, 자, 여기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칠 번 도로를 타고 가다가 양지 아이씨 사거리, 그 영동고속도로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양지리 쪽이 앞으로 배후 도시로서도 각광을 받을 것은 물론이거니와, 현재 지금 이 양지면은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보통 우리나라의 행정체계를 보면은 면 단위 위에 읍이 있습니다.
어, 이제 읍이 되려고 한다는 승격 조건에 가장 기본적인 것이 인구가 이만이 넘어서야 되는데, 현재 양지면은 이만에서 얼마가 조금 그 몇백 명이 모자라는 그러한 인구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 나와 있는 경남 아너스빌 또는 이쪽에 나와 있는 동문건설에서 지으는 양지아이씨 사거리의 그 동문건설 주상복합 아파트라든지 이런 것이 속속 들어선다고 한다면은 인구 이만 명이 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양지읍으로 승격될 날도 멀지 않았고요. 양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걸 알으셔야 됩니다. 어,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은 아시아나 컨트리 클럽이라는 골프장과 어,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양지 파인 리조트, 양지 파인 골프 클럽이라고도 하고, 자, 그리고 눈썰매장도 있는 데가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양지면과 이쪽에 그 뭐라고 할까, 원삼면 백암면 경계에 있는 지산 컨트리 클럽 아주 저 유명하죠. 그래서 이러한 골프장이 아시아나와 양지 파인 골프클럽과 지산 포레스트 이런 골프장이 있는 데가 바로 양지면이라는 걸 알아두시면서, 양지면은 특히 여기 나와 있는 제일리, 평창리는 전원주택단지로서 각광을 받고 있고, 여기 왼쪽은 어, 원룸이라든지 빌라라든지 또는 근생시설로 뭉쳐 있는 데가 바로 이쪽에 양지면 양지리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를 하실 때 양지면은 일단은 양지리, 제일리, 평창리 쪽은 일단 누가 뭐라고 해도 지가가 상승되고 부동산 개발의 가장 첫 번째 조건은 도로 조건이 양, 양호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양지면 일대는 가장 중요한 것이 영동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고, 여기에 생거, 진천, 사후, 용인이라는 진, 진천 쪽으로 가다가 자, 백암을 거쳐서 진천으로 가는 자동차 전용도로 십칠 번 도로가 있습니다. 이 빨간 선이죠. 그래서 이 십칠 번 도로는 워낙 교통이 좋기 때문에 엄청나게 물류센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십칠 번 도로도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개발로 인해서 상당히 앞으로 그 붐빌 것으로 예상이 들고, 특히 어, 금요일날 토요일 정도 되면은 이 십칠 번 도로가 어, 이쪽에 백암에서 영동고속도로를 타기 위해서 양지 사거리 코너 이쪽이 상당히 많이 붐비고 현재도 붐비고 있지만은 앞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개발로 인해서 엄청난 교통량이 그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 도로가 좋아지고, 어, 교통량이 많아진다는 것은 그 지역 그 대부분이 개발에 호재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이제 내년 말 정도 완공이 된다고 한다면은 여기에 동용인 아이씨를 비롯해서 국제물류센터 옆에 마평동, 어, 그 다음에 송문리 쪽으로, 그래서 이쪽에 새로운 동용인 아이씨가 내려오면서 사십이 번 도로하고 연결된다고 한다면은 마평동과 송문리 그리고 양지면 양지리 쪽에 이쪽은 대규모적인 그러한 개발과 이런 고속도로의 힘에 의해서 어, 엄청난 개발의 호재가 많이 그 존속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양지면 일대, 양지면 일대에 여기는 지금 땅값이 상당히 좀 그 비싸게 가격이 호가가 되고 있지만은 그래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양지면 제일리, 평창리는 도로라든지 자연적인 입지 조건에 의해서 전원주택으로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쪽의 투자 가치를 아마 생각을 하셔도, 그리고 미성숙지, 미개발지가 많은 추계리라든지 이쪽에 식금리, 정수리 쪽, 어, 그래서 이런 쪽을 여러분들이 아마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어, 상당히 많은 투자 호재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가장 그 핵심적인 것은, 어, 용인 포천간 고속도로, 영동 고속도로, 그리고 십칠 번 도로와 그리고 오십칠 번 도로가 연장이 돼서, 어, 포곡까지 연결되기 때문에 앞으로 용인시 처인구는 마평동과 양지면 송문산업단지 있는 쪽에 그리고 양지리 쪽 이쪽을 눈여겨보신다고 한다면 결코 실패하지 않는 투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확신을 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